자, 안녕하십니까. 노보스인더스트리 노사장입니다. 아반떼의 최대 경쟁자 K3 리뷰가 시작됐습니다. 엄마? 오, 꽤 그래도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오, 오호, 오, 이게, 날아가는 값이 아주 경쾌하고 재밌고 불안감이 없어요. 근데 속도는 65km라는 거죠. <laughs> 속도가 뭐 다른 차들은 미끄러지지 않는 건데 얘는 이제 미끄러지고 있네요. 아무래도 접지가 좀 약할 수도 있고 타이어도 그렇고 하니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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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어가 뺏겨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도 엄청난 속도 같은데 70입니다. 70이에요. <laughs> 요 정도 속도에서는 돼야 되는 거죠. 브레이크! 브레이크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두 번을 밟았다간 되질 수도 있겠죠. 이 프레임 구조랑 이런 것들 제가 좀 설명할 게 있는데, 일단 이제 브레이크가 안 듣네요. <laughs> 아까 그 단 한 번에 살짝 열받은 것 때문에 <laughs> 브레이크가 뻗었죠. <laughs> 그냥 뻗었습니다. 역시 이제 안 들어요, 브레이크. 브레이크를 안 밟는 운전을 해야 될까? 엔진 브레이크를 쓰거나 내리막길 같은데 이렇게 뭐 이런 데서 트럭들이 사고 나는 이유가 이런 거죠. 브레이크가 열받고 페이드 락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현상이 생기면서 트럭들, 대형 화물차들이 브레이크가 안 들어가지고 아마 위험한 상황이 생기는데, K3 뭐 아반떼급 어쩔 수 없는 거죠. 브레이크 생긴 게 뭐 그냥 뭐 자전거 브레이크랑 큰 차이가 없다고 봐야 되려나요? 요 한 번 갖고 이렇게 열을 받는다니 약간 실망스러운 모습. 오호, 그래도 꽤 잘 잡았어요. 나이스예요. 시속 60km입니다. 나이스예요, 아주 그냥. 뒤에 그냥 오바로 전형될 것 같은데 딱 잡아주는 모습. 전형적인 예전에 제가 아반떼 AD에서 56km입니다. <laughs> 야, 이거는 뭐 거의 뭐 한강에서 타는 카트 수준의 <laughs> 재미를 주는데요. 낮은 속도에서 엄청난 운전의 재미를 줍니다. 우리나라에서 면허를 딴 지 얼마 안 되고 젊은 친구들이 안전하게 차를 탈 수 있게끔 배려한 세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조금 빠른 속도로 과속방지턱을 넘을 때, 그리고 넘고 나서의 이 모습, 혹시 쇼바가 없나요? <laughs> 스프링으로만 간다는 느낌? 근데 예전에 제가 탔던 이 소형차들, 준중형 차들의 비하면은 이 차는 되게 세팅이 잘 된 거예요. 아반떼 AD를 제가 2016년도인가 모트라인에 있을 때 리뷰를 했죠. 차 좋다 그랬잖아요. 그게 서브 프레임이 2세대 확장형 서브 프레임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알버트 비어만 형님이 주행 세팅을 되게 잘했다고 제가 칭찬을 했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최근에 확장된 3세대 서브 프레임을 갖고 있는 아반떼 CN7을 리뷰하면서 또는 K5나 소나타 등을 리뷰하면서 노사장이 뭐라고 말해요? 확장된 서브 프레임이 강성에서는 좋을지 몰라도 니들이 이 강성이 받쳐지는 차체에 맞는 서스펜션 세팅을 못해서 피로도가 세다, 너무 탱탱하다, 주행 느낌이 안 좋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얘는 안 그래요. 하체 한번 보실까요? 자, 지금 winding에서 많이 실망스러운 이런 장면이 연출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근데 여러분 그거 아셔야 됩니다. 예전에 제가 아반떼 AD를 2016년도? 아마 그때 리뷰를 했던 것 같은데 칭찬을 많이 했어요. 주행 세팅값도 좋고 부드럽고 좋다. 최근에 아반떼 CN7이 단단한 것 같지만 잔진동이 많이 올라오고 불편하다. 기억나시죠? 얼마 전 몇 주 전 영상에 있었잖아요. 여기에 이유가 있는 거죠. 자, 얘는 지금 서브 프레임이 2세대 옛날 거죠. 여기에 지금 확장 서브 프레임이 없어요. 아무것도 없죠. 여기에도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에만 있는 거, 과거의 2세대, 과거 전륜 소형차 서브 프레임이에요. 현대자동차는 지들은 확장된 신형의 서브 프레임을 쓰면서 같은 회사인 기아의 K3에는 그 프레임을 주지 않은 거예요. 뭘 알 수가 있죠? 얌스럽다, 만행이다, 이런 걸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당시에 아반떼 AD가 나올 때 알버트 비어만 형님이, 맥주만 형님, 내가 별명을 붙여줬잖아요. 비어만, 맥주만 형님이 요 부실하지만 여기 앞으로 확장 프레임이 없는 이 부실한 서브 프레임을 요 lower arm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피벗의 각도, 그 다음에 뭐 여기에 부싱 기술이 들어갔는지는 모르겠지만 의외로 얘가 괜찮았었어요. 근데 내가 약간 좀 무르다, 말랑말랑하다, 좀 단단함이 없다라는 걸 지적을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꽤 괜찮은, 과거에 아반떼 스포츠가 괜찮은 성능이 나왔던 건 세팅을 잘했기 때문이죠. 근데 얘를 지금 타보면 제어의 이 하체 후리기가 끝나고 다시 winding이 끝나고 일반 주행에 가보면 얘가 이것 때문에 부드럽고 좋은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CN7 아반떼보다 이 K3가 오히려 더 일반적인 주행에서는 훨씬 더 부드럽고 좋은 세팅값을 준다는 건 요거 때문인데, 그래서 저는 사실 일상의 주행을 한다라고 하면 아반떼 CN7보다는 K3가 더 좋다고 보는 사람이에요. 여기 뭐 드라이브 샤프트에 이렇게 잡아주는 거 브라켓 이런 거 없죠. 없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 쌈마이에 거의 뭐 끝판왕을 달리고 있죠. 이거는 뭐 거의 뭐 말을 아끼는 게, 내가 또 기아 자동차를 또 알게 모르게 좋아하지 않습니까? 이건 뭐 말할 게 없다. 말할 게 없는 거고, 알루미늄의 흔적은 어디에도 없고, 여기도 말할 거 없고, 그리고 뭐 유성 나 그만하자. 이거 진짜 인간적으로 이 차는 그런 거 아니잖아. 너 왜 자꾸 나를 힘들게 하냐. 할 말이 없는데 뭘 자꾸 찍으라는 거야. 무슨 분량을 뽑아, 방송국이야. <laughs> 분량을 뽑아내, 뭘 뽑아내 내가. 무슨 뭐 드라마 제작국이냐? 분량을 뽑아내게? 뒤에도 그만하자니까. <laughs> 아반떼 AD 때 썼던 그 프레임을 그대로 쓰고 있어요. 근데 얘가 어차피 이 급의 차가 엄청난 운동 성능을 내야 되거나 엄청난 강성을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웬만한 유럽의 골프나 이런 차들도 다 이렇게 서브 프레임이 2세대 프레임을 쓰고 있단 말이에요. 물론 강성에서는 부족하겠죠. 근데 내가 아반떼 CN7을 리뷰하면서 지적했던 것 중에 가장 큰 게 뭐였어요? 하체의 탱탱함을 해소시키지 못했다. 그러니까 서브 프레임을 확장해서 하체를 단단하게 하려고는 했는데 그로 인해서 생기는 진동 펄스라든가 안 좋은 부분, 탱탱거림을 서스펜션 세팅으로 잡지를 못했단 말이에요, 현대자동차가. 그래서 제가 소나타 때도 그렇고 계속해서 그 부분을 지적을 했고, 그 전에 아반떼 AD나 LF 소나타 때 확장되지 않은 IG 그랜저, 초창기형 1세대 IG 그랜저 등 제가 칭찬을 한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얘가 지금 그거예요. 이 준중형에서 얼마나 달리겠냐. 그리고 이 정도 이런 데서 내가 다른 차로 다 100km, 95km, 110km 달리는데 60km로 달리면 어때? 아니, 힘이 없는 MPI 엔진의 듀얼 포트로 그냥 살살 달리라고 만든 건데 이 엔진을 갖고 여기서 100km 달리면 그게 더 이상한 거. 그러면 다른 뭐 BM하고 뭐 포르쉐 이런 애들 다 나가 뒤져야지. 얘는 그냥 원래 힘이 없는 엔진이니까 이렇게 달리는 게 맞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성능을 내는 powertrain에 걸맞는 부들부들하고 온화한 이 차체를 갖고 있기 때문에 나는 지금 이 K3의 차체 세팅이라든가 주행 세팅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 차가 기아 자동차고 뭐 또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아반떼 CN7이 저는 좀 더 멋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얘가 지금 갖고 있는 실내 이 투톤 컬러라든가 뭐 이런 것들에서 나는 이 차가 훨씬 더 마음에 들어요. 기아라는 brand value가 현대의 brand value에 밀리는지 어쩌는지 모르겠는데, 뭐 소렌토 판매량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기아 자동차가 좀 더 잘 나간다는 뉘앙스도 있잖아요. 다시 한번 브레이크가 많이 식었을 텐데 브레이크 한번 밟아볼까요? 좀 평지 같은 데서 100 몇에서 한번 밟아볼까요? 브레이크 나쁘지 않네요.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확실히 요 아반떼 AD 때 알버트 비어만 형님이 세팅해 놓은 이 세팅 값이 이 차에 고스란히 있어요. 그리고 좀 더 기아 자동차에 뭔가 운전의 재미를 주는 그런 것들이 이 차에 고스란히 녹아 있단 말이에요. 나는 이 K3를 강력하게 E급의 차를 살려는 모든 소비자들한테 권장하고 싶습니다. 엔진과 미션, 아반떼보다 더 나긋나긋하게 잘 세팅된 느낌이 들어요. 물론 똑같겠죠. 근데 하체에서 오는 느낌 때문에 다르게 느껴진단 말이에요. 이 지금 K3에서 제가 지적하고 싶은 거는 사이드 미러밖에 없어요. 얘가 사이드 미러가 되게 얍상하고 멋있게 생겼는데 의외로 사각지대가 많고 보여지는 화각이 되게 좁아요. 그래서 사이드 미러를 볼 때마다 불편하고 얘 위치도 뭔가 좀 안 맞아요. 얘도. 그러니까 요 사이드 미러와 룸미러 말고는 사실 뭐 인테리어는 케바케잖아요. 사람들마다 다르고 뭐 스티어링 휠이나 뭐 다. 그리고 의자가 좀 높아서 뭔가 앉았을 때 푹 꺼져 앉는 느낌을 좋아하는 노사장한테 안 맞는데, 이게 대부분의 여자 운전자나 뭐 좀 왜소하거나 마르고 키가 작은 분들한테는 이런 시트가 좋을 거고, 시트의 인체공학적인 부분도 충분히 괜찮고요. 뭐 계기판이나 센터 모니터나 이런 것들은 뭐 현대 기아 자동차 다 똑같으니까, 저는 이 차를 타고 출퇴근도 계속 해보고 시내도 타보고 에어컨도 빵빵에 틀어보고 다 했는데, 아반떼가 현대라는 brand value, 그리고 아반떼 CN7 디자인이 좀 멋있는 건 사실이잖아요. 그거 말고는 뭐 확장된 subframe 때문에 걔가 더 튼튼할 것이다? 글쎄요, 사고가 났을 때 차체 찌그러짐을 버티는 거는 인사이드 패널과 여기 A 필러라든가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하부 쪽에 있는 subframe은 운동 성능과 관련이 된 거지 사고 시에 찌그러짐을 방지해 주는 것과는 저는 별개라고 보거든요. 그랬을 때 이 차가 엄청나게 뭐 서킷에서 조지는 차가 아닌 이상은 일반적인 오너들한테는 K3가 주행 느낌에서 그 다음에 주행을 장시간 했을 때 피로도를 주지 않는 여러 가지 환경에서 K3가 아반떼보다 훨씬 더 상품성이 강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디자인에서도 호불호가 많이 갈리더라고요.
뭐 똑같은 powertrain에 이런 거 더 이상 리뷰는 필요 없겠죠. 그냥 노사장의 리뷰는 언제나 그렇듯 진실을 전달하잖아요. 준중형급에서 차를 사고 싶다. K3를 선택하시죠. 후회가 없을 겁니다. 리뷰 끝났냐고요? 끝났습니다. 아니, 더 할 필요 없잖아요. 이거 뭐 리뷰 더, 저 CN7 있네. 요거잖아. 여기 앞에 멋있잖아. 디자인은 얘가 더 멋있는 것 같아. 메기 같기도 하고. 근데 차는 껍데기만 보고 타는 게 아니잖아요. 주행 성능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K3를 추천하면서 중고차 알아가기 렉서스와 EQ900을 위해서 다시 또 가도, 지금 시간이 아침 8시입니다. 노사장이 이렇게 부지런해졌습니다. <laughs> 부지런히 리뷰를 찍고 출근을 해야 되거든요. 차들이 없잖아요. 아침 일찍 나와서. 자, 풀악셀을 달리면서 광고 하나 보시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노터치업 노보스몰에서 노코멘트 제품으로 거의 뭐 수만 개라 해도 될 만큼 엄청난 양이 나갔습니다. 왜 많이 나갔겠습니까? 후기에 후기에 후기, 성공 사례, 여자친구, 와이프, 뭐 one night, 썸, 뭐 등등해서 엄청난 효과를 보여줬죠. 그 제품을 재고가 소진돼서 새로 만드는 과정에서 정말로 남자들한테 필요한 활력, 체력 증진, 그리고 지금 같은 여름 날씨에 필요한 아르기닌, 블랙마카, 복분자, 타우린, 야관문, 타라나 추출. 이 중에 타우린이 되게 비싼 성분입니다. 아실 거예요. 우리가 유명한 그 박카스에 들어있는 타우린의 성분을 한번 보세요. 그리고 여기 노터치업에 들어있는 성분 양을 보세요. 뭐 화학적 성분 그런 거 아니에요. 말이 필요 없습니다. 하루에 한 포씩 아침에 물 드실 때 같이 먹으면 되는데 그 효과가 남다르고 엄청납니다. 뭐 광고니까 더 이상의 말은 생략하도록 하고 여자친구분 앞에서 목에다 힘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와이프가 있는 분들, 우리 유부남 아저씨들 저녁 반찬이 달라지는 겁니다. 대접받고 사셔야죠. 드시면 됩니다. 좋은 가격에. 세트 구성까지 되어 있습니다. 노보스몰로 들어가시죠.